갑시다. 자, 녹화를 시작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전세결이고요. 이번에 녹화할 영상은 바로 2019년 1월 1일 신챔프 세피라입니다. 마법 서포터 영웅으로 주로 미드 라인이나 로머로 플레이를 하는데, 로머는 뭐 돌아다니면서 시야를 담당하는 서포터 포지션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물처럼 끝없이 변해야 해요.
뭐 이런 식으로 뭐 CC기를 잘 걸어주면서 1번 스킬은 이런 식으로 슬로우 효과도 있고요. 적뿐만 아니라 일단 3개를 발사를 하면서 데미지를 주고 이속도 슬로우 시켜주고 이런 역할을 합니다. 저기 미드에 3명이 나오네요. 무슨 현상이지? 2번 스킬 같은 경우에는 First Blood nice.
마법은 괴물과 같아서 규칙, 이성, 감정으로 제어해야 해.
이렇게 스킬 평타. 얘가 가장 중요한 거는 스킬 평타고요. 이렇게 탕! 2번 스킬을 선과 선 사이에 맞춰주면 방금처럼 CC기 기절을
사망했습니다.
걸어줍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까비. 잠깐만요. 렉. 아, 이걸 렉. 아쉽다. 그리고 지금 1번 스킬과 2번 스킬을 계속해서 쓰면은 자heal을 할 수 있어요. 네, 본인한테도 힐을 쓸 수 있고, 뭐 아니면 우리 팀의 주변에 있는데 그리고 나도 있고 그랬을 때는 체력이 좀 낮은 아군에게 뭐 힐을 조금 소량이지만 체력 회복이 됩니다.
정의는 우리의 손으로 실현하는 것이랍니다.
네, 지금 풀피니까 안 돼요. MP 소모도 그렇게 막 심한 편은 아닌데요. 네, 개인적으로 지금 메타에는 안 맞는 영웅이라고 생각합니다. 더 좋은 뭐 로머, 더 좋은 미드 라이너 영웅들이 많기 때문에 실제로 뭐 해외 서버에서도 비주류 챔프로 좀 속하고 있습니다. 속해 있습니다.
사악한 마법사만이 존재할 뿐이죠.
얘네 two mid네요. 이러면 좀 사리겠습니다. Two mid. 자, 지금도 스킬을 쓰면은 체력 회복도 되면서 데미지도 주고 이걸 알 수 있겠죠? 61 정도. 별로 <laughs> 많이 이렇게 올려주진 않습니다. 근데 이 친구는 가장 중요한 게 2번 스킬을 어떻게 쓰냐에 따라 달려있는 것 같아요.
저는 여전히 빛입니다.
아니, 어디 가기가 좀 애매하네. 2번 스킬로 이렇게 뭐 선과 선 사이에 어떻게 맞춰주냐에 따라 충과 장인이 나뉘지 않을까 싶어요.
하지만 자신이 빛이라고 하는 사람은 더 이상 믿기 어렵.
방금처럼 저기 제 안으로, 원 안으로 그냥 들어오면은 데미지도 안 들어가고 뭐 CC기 스킬도 안 들어가고 뭐 약간 좀 무용지물? 좀 그렇게 되기 때문에 연습이 좀 필요한 그런 영웅입니다. 하지만 그 연습에 비해서 그렇게 막 많이 좋다고는 말씀 못 드릴 것 같아요.
대대로 내려오는 마법이야말로 인류의 보물이.
현재는요. 뭐 앞으로 뭐 버프가 된다면은 뭐 쓰일 수도 있겠는데 아직 좀 많이 아쉬운 영웅이 아닌가 싶습니다.
자, 방금도 이렇게 2번 스킬 쓰면은 아군에게 체력이 들어간 거 방금 보셨나요?
물의 흐름에 몸을 맡기세요.
주변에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체력 회복까지 있는 뭐 그런 거고, 궁 같은 경우에는
치료를 받으세요.
아, 까비.
사망했습니다.
일단은 제가 타겟팅이 되지 않습니다. 두 번째로 여기 원 안에 있는 아군에게는 체력 회복, 그리고 적에게는 데미지를 줄 수 있는 그런 스킬이라고 보시면 돼요.
물은 사랑. 물은 사랑. 적이 사망했습니다.
일단 저기 체력이 좀 많으니까 잠깐 뺄게요. 이거 미드 쪽을 엄청 많이 와서 저기 슬쩍 빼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5레벨 찍으면 또 괜찮을 것 같긴 한데, 자, 저기 지금 순간이동까지 써가지고 네, 죽었네요.
적이 사망했습니다.
무리는 안 되겠죠? 어이구. 이게 직접 하시면은 아마 2번 스킬 맞추는 거가 좀 많이 어려우실 거예요.
마법은 괴물과 같아서 규칙, 이성, 감정으로 제어해야
이 원 안에 그 선과 선 사이에 맞춰야 되는데 그게 좀 많이 어렵습니다. 이쁜 엠가나요? 엠가나가 지금은 더 좋지 않나 싶어요, 저는. 일단은 8대5인데 미드 쪽에 상대가 <laughs> 뭐 4, 5, 3, 4명 뭐 이렇게 와가지고 저는 좀 천천히
나쁜 마법은 없어요. 사악한 마법사만이 존재할 뿐.
웨이브 정리하고 갈게요. 이런 상황에서는 미드 라이너가 안 죽는 게 정말 중요하겠죠? 네, 그러면서 아군은 지금 사이드 라인 쪽에서 이득을 취해주고 있고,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너무 나만 노리고 오시는데?
저는 여전히 하지만 자신이 빛이라고 하는 사람은 더 이상 믿기 어려워.
미드 찌르려고? 자, 궁을 쓰면은 일단 저는 타겟팅이 지금처럼 되지 않습니다. 자, 저기 올라오고 있어요.
후퇴하라.
까비.
사망했습니다.
네, 나크 스킨도 되게 예쁩니다. 이따가 리뷰할 건데 이것도 예쁘죠? ARC 기념 스킨인 것 같아요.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물의 흐름에 몸을 맡기세요.
자, 기절 걸어주고 연계로 이렇게 쓴다면은 나쁘지 않아 보이죠? 이렇게 보면은. 나이스. 조커와 호흡 좋았습니다. 자, 7렙 찍으면은 뭐 저거 되고. 아, 근데 이거 <laughs> 저도 좀 로밍을 다니고 싶거든요? 근데 상대가 <laughs> 미드를 너무 많이 파가지고 갈 각이 안 보이네요.
대대로 내려오는 마법이야말로 인류의 보물이에요.
서로 기절? 맞아, 이 친구 또 중요한 게 있습니다.
치료를 받으세요.
아, 이거 힐 줄라 했는데 까비. 이 친구는 주문의 검을 필수로 가는 영웅이에요. 뭐 아쉽습니다.
물은 사랑.
주문의 검을 가면서 스킬 평타, 스킬 평타, 스킬 평타 <laughs> 그거를 꼭 해주셔야 됩니다. 패시브 같은 거 스킬을 보시면은 이해하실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가장 최고 효율을 뽑을 수 있는 주문의 검 여러분들도 꼭 가주시면 됩니다.
물처럼 끝없이 변해야
지금처럼 상대가 뭐 원더우먼 내려오고 일단 로머가 왔다 갔다 하긴 하지만 상대가 너무 많기 때문에 조커도 그냥 미드 쪽 시야를 봐주는 것보다 사이드 쪽 봐주면서 사이드 터트리고 상대는 미드 쪽 찌르는데 못 터트렸죠? 뭐 이러면서 이득을 일단 챙기고 있습니다.
마법은 괴물과 같아서 규칙, 이성, 감정으로 제어해야 해.
실제로 한타 싸움에서 어떨지도 한번 보여드리고 싶네요. 자, 스킬 쓰고 평타 치는 거 정말 중요하고 당연히 갱은 안 당해야겠죠?
물은 사랑, 바다의 포효를 들어라.
자, 이런 식으로 물리면은 궁을 통해서 뭐 타겟팅을 못하게 할 수도 있습니다.
물의 흐름에 몸을 맡기세요.
자, 주문의 검까지 나왔고, 자, 원더우먼 궁 nice. CC 최대한 걸어주고. 자, 슈퍼가 지금 볼라인에서 이득을 계속 보고 있어요. 뭐 1인 이득이죠? Nice. Towering은 어떨지 한번 보겠습니다. 역시 towering은 마법 서포터기 때문에 데미지가 그렇게 막 많이 들어가진 않아요. 우리 팀 힐 주고, MP가 없어서 잠깐 집 갔다 와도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미드 쪽에서 뭐 한 번밖에 아직 안 죽었기 때문에
나쁜 마법은 없어. 사악한 마법사만이 존재할 뿐이죠.
자, 이건 살짝 빠졌다가 갑시다. 나는 MP 없고 우리 팀 로머는 체력 없으니까. 그리고 2번 스킬 누르면은 잠깐 일시적으로 이동 속도가 빨라지기 때문에 그것도 참고하면은 매우 좋아요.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물의 흐름에 몸을 맡기세요.
자, 스킬 계속 맞춰주고 최대한 집중해서 2번 스킬 맞춰준 거 요거를 좀 포커싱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바다의 포효를 들어라.
자, 근데 역시 원더우먼은 세요. 세피라가 방어력이 이만큼 약하다라는 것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지금 언더가 4,200원, 자 5,100원. 하지만 뭐 붙으니까 마법 서포터기 때문에 뭐 녹아버리네요.
나쁜 마법은 없어. 사악한 마법사만이 존재할 뿐이죠.
아, 방어는 별로고 CC기 스킬 2번 스킬을 어떻게 잘 맞추냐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겠구나 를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궁도 되게 중요합니다.
물의 흐름에 몸을 맡기세요.
아, 이거 순간이동 써도 죽었다. 아, 로크를 잘 못 봐가지고.
당신들을 보살.
자, 원더까지.
물은 사랑. 치료를 받으세요.
물의 흐름에 몸을 맡기세요.
스킬 평타, 스킬 평타.
드래곤이
그리고 스킬 쓸 때는 아군과 적군 같이 이렇게 뭐 할 수 있게 하는 것도 좋겠죠?
물은 살아있다.
힐도 들어가니까.
끝없이 변해야 해요.
자, 이 친구.
물의 흐름에 몸을 맡기세요.
나이스.
적의 방어탑으로 진격하라.
좋습니다. 힐도 주고 2번 스킬로 이동속도 빠르게 올라가고 1번 스킬로 자일해주고. 리뷰 영상이기 때문에 계속 반복해서 말씀드릴게요. 스킬 평타. 자, top라인 쪽 그냥 가면은 될 것 같은데
물은 살아있다.
로크가 나왔네요.
마음이 부모가 같아서 규칙, 이성, 감정으로 제어해야 해요. 바다의 포효를 들어라.
자, 제가 여기서 궁으로 스킬 적을 빼게 한 다음에 일단 빠져나오겠습니다.
적군의 세 라인이 모두 무너졌습니다.
자, 저건 너무 아쉽네요.
물의 흐름에 몸을 맡기세요.
어차피 뭐 3차 타워 3개를 다 밀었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아군 적의 병사가 출격합니다.
자, 지금부터는 아마 한타 싸움 위주로 벌어질 텐데 세피라 어떻게 쓰면 좋을지 한번 플레이를 해볼게요. 2번 스킬로 혹시 다가오면은 CC기 걸어버리고
대대로 내려오는 마법이야말로 인류의 고물이에요.
1번 스킬을 최대한 아군과 적군 같이 쓸 수 있게끔 자리를 잡는 게 중요하겠죠? 때에 따라서 궁을 좀 어그로용으로, 어그로 빼기용.
치료를 받으세요.
자, 이거 superman 피줄라 했는데 나이스.
물은 살아있다.
로크 나이스. 당연히 포지션 좀 뒤쪽으로 잡는 게 좋을 것 같고, 좋습니다. 한타 싸움 이기면서 넥서스까지 밀어봤는데요. 네, 궁은 타겟팅이 안 됩니다. 궁 쓰면 1.7초간요. 자, 보통 뭐 미드라인과 그리고 서포터, 뭐 로머로 이렇게 플레이되는 마법 서포터 세피라를 해봤는데 개인적인 티어는 한 2.5에서 3tier 정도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앞으로 버프가 된다면 또 얘기가 달라질 수 있겠는데 딜량은 생각보다 많이 들어갔네요. 네, 미드 쪽에서 제가 계속 갱당해가지고 뭐 다른 쪽 라인으로 갱을 갈 수 없었는데 뭐 아군이 좀 사이드 쪽을 풀어주면서 네, 승리를 한 것 같습니다. 아무튼 아이템은 참고만 해주시고 여러분들 플레이하실 때 도움이 되셨길 바라면서 일단은 세피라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